여러분, 요즘 전 세계에서 누구하고 제일 친하면 좋겠습니까? 요새는 제가 보니까 뭐니 뭐니 해도 트럼프하고 친해야 돼요. 어제까지만 해도 별 볼 일 없던 사람들이 갑자기 트럼프하고 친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세계 중심에 서고요. 온갖 권력과 온갖 힘을 다 하잖아요. 그런데 여러분, 우리가 하나님 앞에 칭의 복자가 되고 나면요, 어제까지만 해도 정말 비참한 죄인이었는데 하나님의 칭의 복자를 받고 나서 트럼프보다 100배, 1000배, 10,000배 위대하신 하나님과 친하게 된 성도가 된 줄 믿습니다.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, 이런 꼴 저런 꼴 보면서 우리가 살더라도 꼭 기억합시다. 트럼프하고 친한 정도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과 친하게 된, 하나님과 화평하게 된 복자임을 꼭 믿으시고, 하나님하고 친하게 된, 화평하게 된 복자가 낭망하고 슬퍼하고 괴로워하지 마시고요, 언제나 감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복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. 나는 누구다? 하나님과 친하게 된 복자다.